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헤인 SP 전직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헤인 SP 전직 같은 경우는 내년 9월 1일에 출시됩니다. 네, 엄청 멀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SP 전직 퀘스트 1단계를 완성하게 되면은 SP 고유 패시브를 얻게 되는데, 이 고유 패시브 같은 경우는 처음에 지식전승, 그 다음에 천둥, 그 다음에 화염, 원소 이 두 개씩을 얻고 시작하게 됩니다. 지식전승 같은 경우는 헤인이 원래 버전의 그 고유 패시브 스택 쌓는 거 있잖아요. 그게 지식전승이고요. 그 다음에 천둥하고 화염은 SP에서 따로 생긴 그 원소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지식전승은 헤인의 원래 고유 패시브였기 때문에 최대 4개까지 적용이 돼서 지능을 증가시켜줍니다. 단 전용 장비를 끼게 된다면 이거는 최대 5개까지 누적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턴 종료를 할 때 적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다면 천둥 또는 화염 원소 중에서 무작위 2개로 획득하게 됩니다. 이거는 천둥을 2개 얻을 수 있고요. 아니면 화염을 2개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 천둥 1개, 화염 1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순전히 랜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각 원소는 최대 4개까지 누적이 가능하고 제거 스킬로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단 전용 장비를 끼게 된다면 이 원소도 최대 5개까지 누적이 가능합니다. 각 원소마다 특수효과가 있는데 화염 원소 같은 경우는 화염 원소 1개당 치명타율이 2%씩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둥 원소 1개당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2%가 감소하게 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계속 보자면 SP 전직 퀘스트 2단계를 완성하게 되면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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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사 용병 중에서 최강의 용병인 마녀를 얻게 됩니다. 오. 그 다음에 한번 스킬들을 살펴보자면 1코짜리 스킬은 패시브로는 각성기 스킬을 강화시켜줍니다. 피해량을 플러스 50% 시켜주고, 그 다음에 헤인의 각성기가 장판기잖아요. 장판기인데 그 장판의 지능 1배 수치만큼 고정 피해를 추가시켜준다라는 조건이 생기게 됩니다. 한마디로 리코리스 간바룽 장판 효과랑 약간 비슷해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스킬을 사용하게 된다면 마법의 장벽을 얻게 됩니다.
이 마법의 장벽은 처음 받는 마법 데미지는 마이너스 30% 감소시켜준다. 3턴 동안 지속이 가능한 버프를 얻게 되고요. 사용 후에는 2칸 재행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코짜리 스킬은 3가지 스킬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사용하는 스킬인데요. 3가지 스킬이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 번개 원소, 화염 원소 각각 2개씩 사용해서 아군 1개의 부대를 텔레포트 시킨 후에 피해량을 플러스 10% 증가시킨다. 1턴 동안 지속. 이 스킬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킬은 번개 원소 4개를 사용해서 1.6배의 피해를 주고 기병에게 더 큰 피해를 준다. 그리고 이 번개 스킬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3칸입니다. 3칸이기 때문에 전투 진입 전에 병사 사거리를 플러스 1을 시켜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마녀를 들고 간다면 마녀는 사거리가 2잖아요. 그런데 이 스킬로 공격해서 사용을 하면은 헤인, 그 다음에 마녀 모두 3칸 원거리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전투 후에 적 방어 마이너스 30%, 그리고 2턴 동안 지속이 된다. 여기서 그러면 전투 진입 전 병사 사거리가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헤인이 중장창병을 들게 된다면 두 칸 이 스킬을 사용하면서 두 칸 딜로 공격하게 되면 중장창병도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염원소 4개를 사용해서 사용하는 스킬 같은 경우는 메테오 짝퉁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맞은 적은 턴 종료 시 지능의 1배 수치만큼의 고정 피해를 받는다입니다. 원래 메테오 같은 경우는 최대 생명력의 20% 수치만큼 고정 피해를 받는다였는데, 이 짝퉁 메테오는 1배 수치만큼 고정 피해를 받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헤인 SP 스킬 설명들이었고요. 그 다음은 곧바로 실제 사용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인이 처음 전투를 시작하게 되면은 필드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식전승, 그 다음에 천둥, 화염 두 개씩 얻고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헤인이 턴을 종료하게 되면은 지식전승을 이런 식으로 하나 얻게 되고요. 원소를 최대 두 개를 얻게 됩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는 천둥 원소 1개, 화염 원소 1개를 얻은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번 턴을 한번 턴을 종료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죠.
자, 빨리, 빨리. 좋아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턴을 일단은 잠시만요. 일단 턴을 한 번 더 종료시켜보죠. 그러면 계속 스택이 쌓였고 이번에는 화염 2개가 쌓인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죠. 뭐 여기까지 하면은 일단 고유 패시브 설명은 대충 끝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곧바로 다음 스킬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재행동 2칸이 되고 그 다음에 처음 받는 마법 데미지를 마이너스 30% 감소시켜주는 버프를 3턴 동안 얻는다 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각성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기 피해량이 증가하게 되고 특수효과가 고정 피해까지 준다라는 거 방금 보셨나요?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느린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느린 화면으로 보여드리자면 헤인이 원래 이렇게 추가적인 공격한 다음에 이 바로 뒤에 공격, 뒤에 그 고정 데미지 같은 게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이 각성기 1코짜리 패시브로 인해서 그것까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책 모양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4가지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천둥 원소, 그 다음에 화염 원소 2개를 사용해서 텔레포트를 시켜줄 수도 있고요. 텔레포트 이렇게 시켜주고 나서 피해량을 10% 늘려줄 수도, 그러니까 늘려주는 버프를 걸게 됩니다. 그리고 쿨 타임은 1턴이기 때문에 다음 턴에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책에 이 번개 스킬 같은 경우는 3칸 원거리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제가 이게 룬스톤이 없어가지고 중장창병으로 원거리 공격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없어서 따로 보여드릴 수는 없네요. 네, 지금 천천히 보시면 마녀까지 3칸 공격이 가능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메테오 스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냥 메테오랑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원래 저희가 알고 있던 최대 생명력의 20%만큼 고정 피해를 준다 라는 디버프가 아닌 고정 피해, 그러니까 지능의 1배만큼 고정 피해를 준다 라는 디버프가 걸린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테오를 썼기 때문에 화염원소 4개는 사라졌고요. 이렇게 헤인 스킬 사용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